국민들이 기회를 주신 건 아니거든요.
진중권이 조국 사면 논란에 팩트 폭격을 하는데,
본인이 입시 부정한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사과를 했어요. 어쨌든 국민들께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거 아니겠어요?
국민들이 기회를 주신 건 아니거든요. 사면의 전제 조건이 뭐죠? 일단은 뭐 70% 이상의 형기를 지나야 되는데 거기에 해당 안 하잖아. 두 번째는 뭐냐, 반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부정하지 않았습니까? 판결문을 보십시오. 자기는 계속 부정합니다. 명백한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뻔뻔하게 부정하고 반성하지 않는다는 게 판결문에 다 담겨 있습니다. 아직도 자기가 검찰의 희생양이라고 생각하잖아요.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나는 검찰 개혁을 하려고 하다가 검찰한테 보복을 당해가지고 우리 가족이 도륙당했다. 나는 억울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재명 대통령 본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경기도지사 시절에 반성하지 않는 사람을 사면한다라는 것은 결국 정치적 흥정거리 아니냐라고 비판했던 그 일을 본인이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저의 사면 복권과 석방은 검찰권을 오남용해온 검찰 독재가 종식되는 상징적 장면의 하나로 기록될 것이라고 믿습니다.